저는 캐나다 유학을 준비 중인 이연수입니다. 그냥 인터넷에서 검색하다가 IELTS라는 시험이 있더라고요. 또 이 IELTS 시험이 영연방 국가에서 주로 쓰인다고 해서 영어를 쓰는 국가로 유학을 가고 싶어서 IELTS를 준비하게 되었어요. 저는 각 섹터 6.0 이상, overall 6.5를 목표로 공부하고 있습니다. 제가 한국에서 12년간 학교를 다니면서 여태껏 봤던 시험은 종이 시험이었기 때문에 아무래도 종이로 하는 게 더 익숙하고 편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종이로 준비를 하게 되었고요. 페이퍼로 할 때가 아무래도 문제를 볼 때 내가 이런 부분을 중요하게 생각해서 이렇게 막 척척 긋는 그게 좋아서 페이퍼를 하게 됐어요. 우선 제가 여태껏 EDM IELTS에서 공부를 해왔는데 시험도 여기서 볼 수 있다는 게 저는 굉장히 매력적으로 다가왔어요. 여태껏 시험을 보면서 별로 제가 원하는 결과가 안 나왔던 이유 중에 하나가 익숙하지 않아서였는데 이렇게 내가 평소에 공부를 하던 곳에서 공부를 하던 것처럼 시험을 볼 수 있으면은 되게 실수도 안 하고 긴장도 안 하고 좋을 것 같고, 시험장이 되게 깔끔하고 직원분들이 소독도 이렇게 꾸준히 하는 모습을 제가 볼 수가 있어서 되게 신뢰가 가더라고요. 그 점이 좋았습니다.